유명 국밥집에서 드실 수 있는 석박지 레시피입니다. 무를 깨끗하게 손질하고 나니까 3.5kg이었습니다. 저는 석박지를 담글 때 너무 크게 자르지 않고 한 입에 들어갈 수 있는 크기로 잘라줘요. 왕소금 4.5테이블스푼과 다고나 1과 4분의 1티스푼을 넣어서 절여주겠습니다. 물도 함께 넣어야 너무 달거나 짜지 않아요. 잘 섞어주세요. 양파 300g을 갈기 좋게 썰어주시고요. 다진 마늘 2테이블스푼, 무김치에 꼭 들어가는 새우젓 1테이블스푼, 생강청 3테이블스푼과 매실 액기스 150ml를 넣어주세요. 매실이 없으신 분들은 과일을 갈아서 넣어주시면 됩니다. 무김치에 순화 갈치액젓 넣으시면 정말 김치가 시원합니다. 찬밥 100g도 넣어서 풀 대신 쏘아주겠습니다. 물 350g 중 일부를 넣어서 갈아줄게요. 석박지를 담글 때 쪽파 대신 대파를 넣어주면 굉장히 김치가 시원하게 느껴져요. 시원한 향이 나더라고요. 대파 150g 쫑쫑 썰어서 준비하시고요. 모든 재료를 갈아서 한 곳에 모아주세요. 그릇에 묻은 거는 350g 중 남은 물을 넣어서 헹구어 넣어줍니다. 고춧가루 150g 넣어서 이제 풀어주세요. 그러면은 고춧가루 색깔이 조금 더 진해지고 예뻐져요. 고추가 불어서요. 무는 잘 절여질 수 있게 1시간에 한 번씩 뒤적여 주세요. 한 3시간은 절이셔야 적은 소금으로도 맛있게 잘 절여집니다. 3시간을 절이고 나면은 물을 쪽 빼주시고요. 물은 버려주세요. 한번 헹궈내지도 마시고요. 미리 준비한 양념장을 모두 부어서 이제 버물버물 버무려 주세요. 썰어둔 대파도 넣어주시고요. 버무려서 한 이틀 정도 실내에다가 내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. 요즘에는 덥지가 않기 때문에 약간 좀 익어야 맛이 좋더라고요. 따끈한 국물에다가 함께 어울려서 드세요.